애들아 안녕. 일주일 만이네. 음. 다들 잘 지냈어? 뭐, 다들 잘 지냈겠지. 우리가 서로 안부를 걱정할 사이는 아니니까. 인사는 여기까지만 할게. 저번 주 친구부터 빠르게 말하고 나를 설명해 줄게. 아, 귀찮아. 아, 졸립다. 아무튼 저번 주 친구는 빛이야. 그 햇빛 할 때 빛. 응. 다들 알았지? 알았을 거야. 아니면 그 친구가 너희들의 시야를 없애버린다고 했거든. <laughs> 아이씨, 너무 재밌겠다. 모두 앞에 안 보이는 상태가 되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 자, 이제 내 이야기 시작할 테니까 모두 집중해. 집중하라고. 난, 음, <laughs> 몰라. 그냥 나랑 있으면 사람들이 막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어색한 사람하고도 금방 친해지고 즐거워하는 것 같고. 근데 나 때문에 싸움이 나기도 해. 사실 왜 나 때문에 싸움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냥 상황이 끝나면 항상 내 탓을 하더라고. 그래서 쿨하게 그래, 나 때문이다 하고 넘어가. 난 쿨하니까. 음. 음. 아이씨. 또 나는 막 사람들이 해로운 존재다 이렇게 말하는데 맞아, 해로운 존재지. 하지만 그걸 알면서도 날 옆에 두려는 사람들이 더 나쁜 거 아닌가? 난 솔직히 잘못 없다고 생각해. 언제 나랑 같이 있어달라고 내가 애원한 적도 없고 말한 적도 없어. 그냥 스스로 나랑 있고 싶으니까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면서 나를 만나러 온다니까. 가끔 정신을 똑바로 차린 사람들은 날 멀리하려고 하는데 조금 힘든가 봐. 뭐, 뭐라고 하더라? 무슨 현상이라고 하는데. 아, 몰라, 몰라, 몰라. 기억 안 나. <laughs> 내가 원래 이래. 난 가끔 오늘의 기억이 내일이 되면 떠오르지 않아. 그러니까 어제의 기억은 오늘 떠오르지 않는다는 거지. 일시적인 기억 상실 같은? 음. 뭐, 나랑 너무 오래 같이 있으면 너희들도 그럴 거야. 마지막으로 나는 많은 이름이 존재해. 사람들마다 날 부르는 이름이 제각각인데 목적은 사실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 참, 곁에서 보면 진짜 웃기다니까. 아, 하나만 더 말할게. 나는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진실을 밖으로 끌어내는 힘도 조금 갖고 있어. 음. 아, 너희들한테 주는 벌은 너무 큰 힌트가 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말해줄게. 음. 다들 이번 주도 날 만나러 올 거지? <laughs> 아, 오해하지 마. 날 만나러 오라고 부탁하는 거 아니야. 굳이 만나러 오지 않아도 돼. 근데 날 만나러 올 거라는 나만의 확신? 뭐 그런 게 있어. 음. 그럼 다들 또 보자고. 난 자러 간다. 난 항상 몽롱하고 졸려오니까. <laughs> 아이씨. 그럼 다들 잘 지내. 안녕.